네, 저는 인재 추천 전문 회사에서 채용과 경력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는 정홍선 컨설턴트라고 합니다. 2012년 7월 어느 날 출근길이었습니다. 갑자기 제가 불현듯 사라지고 내가 누구지? 여기는 어디지? 정말 무력감을 느껴지면서 갑자기 나라는 사람이 사라진 듯한 그런 느낌을 맛보았는데요. 아마도 그게 번아웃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무작정 저는 지인분에게 전화를 했는데요. 지인분께서 저에게 긍정심리학을 추천을 해주셔서 스터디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긍정심리학이란 인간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경험에서 어떻게 하면 좋은 삶, 최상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이것을 연구하는 학문인데요. 저에게 있어서 좋은 삶이란 기쁨과 희열, 그리고 자신감과 같은 이런 긍정적 정서를 아주 자주 느끼고 일에 있어서 몰입하고 성과를 내면서 내가 속한 조직과 사회에 기여를 하고 그 과정에서 성장과 성취감을 맛보는 것, 이것이 내가 바라는 좋은 삶이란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그 밑바탕, 기저에는 아, 나의 성격적 특질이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강점이었습니다. 함께 일하는 상사나 동료들은 저에게 일에 굉장히 몰입을 잘 한다라고 말을 하고요. 그리고 저를 처음 만난 사람들은 정말 열정이 넘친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히고 탐구하는 것에 깊이 빠져들기도 하고요. 때로는 일할 때나 또는 사람을 대할 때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이 가만히 들여다보면 저의 강점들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열정, 탐구, 그리고 책임, 공정, 그리고 남에게 뭔가 이렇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그런 촉진 성향들이 자주 제 일상생활에서 드러나는 그런 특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요. 코로나 팬데믹이 바꾼 HRD 화두 중에 하나가 직장인의 회복 탄력성인데요. 이 회복 탄력성이란 우수한 성과를 창출해내기 위해서 업무에서 마주하는 압박, 지연, 도전적 상황에서도 최고의 성과를 창출해내려고 노력하는 경향성 또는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평균 이상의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런 회복 탄력성이 직장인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공부나 학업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석사학위, 박사학위 이런 걸 또 선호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직장에서 항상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탐구 강점을 발휘해서 학업과 병행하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사람들은 누구나 부정적인 성향이 있을 때 긍정적으로 전환하려고 하잖아요. 저에게는 이 탐구라는 강점이 어떻게 보면 크게 작동을 해서 어려운 환경에서도 학업을 병행하면서 직장을 그만두지 않는 그런 선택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학업에서 얻어졌던 어떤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들 이런 거를 직접 직무 현장에 발휘하면서 적용하면서 새로운 성과도 창출해내게 됐던 그런 결과를 맛보기도 했습니다. 2023년도 면접관들이 꼽은 채용 트렌드 1위는 직무중심 채용입니다. 기업들이 선발하고자 하는 사람은 직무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 실무형 인재인데요. 이 실무에 바로 투입할 수 있다라는 직무 관련 전문성을 여러 차례 진행되는 면접 과정에서 입증해내야 됩니다. 그러려면 본인이 이 직무와 관련해서 발휘했던 경험이나 사례를 설명해야 하는데요. 이때 자신의 강점과 가치를 발휘하여 얻은 성과를 어필하면 좋습니다. 자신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명확히 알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발휘한 그 강점을 업무 성과에 연결시켜서 설명한다면 어떤 면접 과정에서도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경력 초기인 20대부터 경력 말기인 50대 전 과정에 걸쳐서 자신의 강점이 무엇인지를 알고 적절하게 발휘할 때 경력 성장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력 성장에도 강점이 함께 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